강아지가 자꾸 바닥을 핥는다고요? 그거 그냥 귀여운 습관이라 넘기면 진짜 큰일 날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열일곱 살 요크셔 테리어가 아닌 실키 테리어를 키우고 있는 행복이 형입니다. 아, 다름 아니라 요즘에 행복이가 바닥을 계속 핥는 거예요. 아, 그 모습이 반복되니까 아, 이거 왜 이러지 하고 걱정이 확 몰려오더라고요. 사실 이 행동은 그냥 귀여운 습관이 아니라 이 몸 안의 문제나 행동 이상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병원에 가야 할 수준의 위험한 행동부터 일상 속에서 자주 보이지만 놓치기 쉬운 행동들, 그리고 보호자가 해줄 수 있는 실질적인 대처 방법까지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런 행동 보이면 반드시 병원 가보셔야 합니다. 첫 번째로는 같은 곳을 한 십 분 이상 반복적으로 핥는다. 두 번째, 구토, 식욕 저하, 설사 같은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. 세 번째, 자다가 일어나자마자 바로 핥기 시작한다. 네 번째, 침을 많이 흘리고 입맛을 계속 다시는 경우. 이런 경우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속이 불편하거나 뭐 통증, 뭐 염증 혹은 내부 질환의 신호일 수 있어요. 절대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수의사 상담을 꼭 받아보셔야 합니다. 자, 그리고 바닥을 핥는 이유는 뭘까요? 바닥을 자꾸 핥는 이유는 첫 번째로 음식 냄새나 간식 흔적 때문일 수 있어요. 강아지 후각은 사람보다 수만 배 예민해요. 행복이도 예전엔 간식 흘린 자리를 몇 시간이 지나도 기억해서 막 다시 가서 한 번씩 핥더라고요. 우리가 보기엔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 강아지 입장에서는 간식 냄새가 강하게 남아있는 거예요. 두 번째로는 이 위장이 불편하거나 위산이 역류했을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공복 시간이 길어질 때 강아지들이 막 바닥을 핥기도 하고 이 침을 흘리기도 하고 입맛을 계속 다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위산이 올라오거나 속이 불편하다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. 자, 이럴 때는 이 식사 횟수를 나눠서 공복 시간을 줄이고 이 위에 부담 없는 간식을 챙겨주는 게 좋아요. 공복토 관련해서 제가 영상 하나 만들어 놨는데 이거 한번 참고해 주세요. 위에 카드 달아놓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로는 이 스트레스나 지루할 때 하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. 혼자 있는 시간이 길거나 산책 시간이 부족하면 강아지들은 입을 써서 이 지루함을 해소하려는 행동을 보이기도 해요. 이럴 때는 노즈워크, 뭐 장난감 놀이, 간식 찾기 게임으로 남아있는 에너지를 건강하게 해소시켜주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또 우리 강아지가 또 어디를 핥죠? 특정 물건이나 이 장소를 집요하게 핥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게 또 강박성 행동의 시작일 수 있어요. 이렇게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행동은 습관에서 집착, 집착에서 강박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럴 땐 이렇게 대응해 보세요. 첫째, 핥는 장소 자체를 차단해주세요. 소파라면 담요를 덮던가 가림막으로 접근을 막는 방식이에요. 이 행동 자체를 반복하지 못하게 환경을 바꾸는 게 먼저입니다. 둘째, 주의를 다른 쪽으로 돌려주세요. 노즈워크, 뭐 간식 찾기, 간단한 훈련 게임처럼 입을 쓸 수 있는 활동으로 전환해주는 게 효과적입니다. 셋째, 행동을 기록해보세요. 언제, 얼마나 자주, 어떤 상황에서 핥는지 메모를 해두면 이 패턴이 보이고 원인 파악이나 수의사 상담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이 행동이 점점 심해지고 스스로 조절이 안 되는 수준까지 간다면 이 그때는 반려동물 행동 전문 수의사나 이 훈련 전문가의 도움을 꼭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이 청소 세제나 곰팡이, 방향제 같은 주변 자극에 반응하는 걸 수도 있어요. 사람이 사용하는 이 섬유 탈취제나 세제, 벽지 본드, 뭐 곰팡이 같은 것들이 강아지들한테는 불편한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. 강아지는 그걸 혀로 해소하려고 핥는 경우가 있으니 우리가 빡빡 닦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 입안에 통증이 있을 때도 핥을 수 있어요. 이 치석이 쌓였거나 잇몸에 염증이 있거나 구내염 같은 이 구강 문제로 인해서 이 입안에 불편해서 핥는 행동이 나타날 수 있어요. 장기적인 치아 관리나 입안 체크를 꼭 해주면 좋습니다. 또 이 손이나 얼굴, 뭐 옷을 핥는 이유는 뭘까요? 애정 표현일까요? 아니면 집착일까요? 근데 우린 그때 막 귀엽다고 어우 귀여워, 아니면 어우 냄새, 뭐 아니면 애정 표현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그런데 정말 그게 전부일까요? 왜 강아지들은 사람들을 그렇게 핥는 걸까요? 그 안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애정 표현입니다. 형 좋아, 뭐 누나 좋아, 뭐 이런 감정을 핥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. 행복이도 막 자다 깨가지고 제 손 살짝 핥고 잠들고 하거든요. 그게 꼭 사람으로 치면 이 뽀뽀 같은 느낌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복종의 의미일 수 있어요. 특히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 이렇게 핥는 경우는 어 나는 공격 의도 전혀 없어요, 뭐 이런 식으로 자신을 낮추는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냄새 때문이에요. 자, 우리가 막 배달음식 시켜 먹고 막 밥 먹고 막 손 안 씻었을 때 그 짭짤하거나 기름진 냄새에 이 강아지가 민감하게 반응해서 계속 핥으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행동이 너무 자주 반복되거나 과하게 나타나면 손을 계속 핥다가 흥분하고 스스로 멈추질 못하고 일상적인 뭐 다른 행동에도 영향을 준다면 이건 단순한 애정 표현이 아니라 분리불안이나 강박적인 집착 행동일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말투는 부드럽게, 행동은 단호하게 해서 이제 그만하고 끊어주세요. 그리고 바로 장난감 놀이나 뭐 산책, 간식 찾기 게임 등 뭐 다른 활동으로 전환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자, 겉보기엔 별거 아닌 행동처럼 보이지만 강아지들은 말 대신 행동으로 마음을 표현해요. 그냥 귀엽게만 볼 게 아니라 이 진짜 도움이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더 건강하고 오래오래 잘 살 수 있도록 이런 사소한 행동도 한 번 더 들여다봐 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강아지는 언제 핥는지 한번 알려주세요. 저는 행복이랑 함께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!
오늘도 난 너의 손끝을 핥았어. 말로 할 순 없지만 뭔가 좀 불편한 걸 너는 알아줄까 했어. 너무 바쁜 하루 속에서 나는 자꾸만 널 불렀어. 작은 행동 하나에도 내 마음이 담겨 있어. 행복이처럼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도 조금만 더 귀 기울여줘. 사소해 보여도 놓치지 마. 그게 내 방식의 신호야. 사랑해 그리고 나. 오늘도 난 너의 손끝을 핥았어. 말로 할 순 없지만 뭔가 좀 불편한 걸 너는 알아줄까 했어. 너무 바쁜 하루 속에서 나는 자꾸만 널 불렀어. 작은 행동 하나에도 내 마음이 담겨있어. 행복이처럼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도 조금만 더 귀 기울여줘. 사소해 보여도 놓치지 마. 그게 내 방식의 신호야. 사랑해 그리고 나.
잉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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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보.